2층 어디, 2층 어디?
안 질렀다. 2층 이제 질른다. 앞창, 앞창.
야,
이제 앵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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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 갔어, 앵글 갔어. 앵글.
앵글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바닥
2대2, 2대2, 2대2.
바닥 둘이야. 내가 봤을
스나 살았어, 스나 살았어.
엇박, 에이스나 엇박도 조심.
때.
삐꾸.
엇박은 클, 엇박은 없다.
호태 필이야, 호태 필.
호태 한 대 더 박, 이제 호태 나 박았거든, 한 대.
너 어디야?
1문.
라플 돈 거야?
엘마, 엘마, P30, P30!
1.5, 1.5.
나이스.
그리고 2.5인가 1.5.
헤드 봐.
얘 랍, 스나.
2.5인가 1.5래.
1대1.
설할 것 같은데. 이거 딱 돌면.
아니야, 서 아니야. 이거 2.5기나. 그래서 1문 100천.
2.5!
아, 이기?
반샷? 반샷이야? 나이스. 이게 반샷이네, 근데.
아우, 씨! 어, 뭐야?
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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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
와!
아, 랜드!
나이스.